<laughs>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옷만 걸쳐 입고 지금.
한 시간이 단축돼서 너무 기뻐. 그리고 자고 일어났더니 바로 가서 기다림이 없어졌어. 먼저 탈래?
아침부터 비가 와가지고 비 맞은 상태로 출고를 하게 됐네.
음,
야! 두 대밖에 없네?
음,
모델 3 빨간색이랑 MODEL Y 롱레인지 블랙.
음.
우리 거. 역시 블랙이야.
단차가 있나 좀 봐봐.
<laughs> 와.
오,
근데 노란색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비상등?
노란색이잖아.
그래?
호박색. 어, 호박색.
약간 빨간색으로 보였어.
둘 다 켜져 있는 거지, 지금. 어, 소리, 소리.
와. 우주선 소리.
응.
오.
앞에는 어항이구나.
아, 블랙 휠 너무 멋있어.
어, 휠도 멋있고, 색깔도 멋있고, 천천히 갈게요.
아. 네, 이제 타시면 됩니다.
네.
와. 두둥. 와. 새차 냄새, 새차 냄새 나.
진짜 이쁘다, 디자인.
안팎으로 블랙이 되게 통일되게 깔려있어.
여기 스웨이드도 되게 고급스러워. 생각보다 되게 고급스럽네.
그러게 약간 그 시승했던 것보다, 시승이 아니라 잠깐 그 매장에서 탔던 것보다 드라이브 모드 여기서 바꾸고.
음. 수납 공간 커서 너무 좋다. 물 같은 거 막 넉넉하게 될 것 같아.
500ml 3병은 들어가.
여기 홀더가 없는 대신 좀 작네, 이게. 그냥 생수 넣어도 되겠다, 그냥.
이렇게. 와, 여기도 되게 깊다. 이거 자동 충전 두 개여서 너무 좋아. 무선 충전.
음.
이게 바로 그 시동 켤 수 있는 카드. 맞지?
음.
두둥. 뭐라고 딱히 뭐가 써져 있진 않아가지고 남의 거랑 헷갈릴 수도 있겠다. 여기 칩이 있어. 보여. 그치?
그러네. 무슨
약간 싸구려 느낌이 나긴 하지만. 이거 어디다 대는 거야?
여기다 그냥 올려놓으면 되는 거야.
어, 그래?
응.
와이퍼 좀 켜주라. 여기 있다.
아이,
이거 같은데?
여기 이제 카메라인데 보통 이걸 켜놓고 달린다더라고.
우와. 아, 이게 around view가 없는 게 아쉽지만.
Around view 없어서.
그럼 한번 직진해볼까?
아, 잠깐만, 잠깐만. 너 일단 이거 맞춰야지.
뭘? 시트? 포지션?
아니, 시트가 아니라 이거 렌즈.
아, 사이드 미러?
응. 이건 안전에 관련된 거니까 이거 먼저 저장하고 시작이야.
어디서 맞추는 거지?
일단 차량에서
사이드 미러 조정 아까 있었어.
아, 여기 있었어? 퀵 컨트롤?
응, 여기. 이 컨트롤을 이용해서 하래. 시트가 좀 넓은 느낌이야. 엉덩이를 되게 감싸주는 느낌?
그리고 이게 이 옆에도 좀 공간이 많이 있잖아.
맞아.
이게 그래서 우리가 G70만 탈 때는 몰랐는데.
약간 그리고 좀 시트가 지금 푹신해. 그렇지 않아?
원래 미국 차가 근데 좀 약간 푹신하게 나온대.
아, 그래? 좋네. 밟겠습니다.
응.
우와, 나간다! 아주 천천히. 오. 와우.
그리고
가서 이렇게 좌회전해서 이렇게 돌아볼까?
서서히 발을 떼봐 한번. 이게 회생제동이 걸리니까 그냥 쓴다 그랬거든? 엑셀을 발 뗐어?
멈추네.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가 없고, 그래서 엑셀을 밟았다 뗐다 하면서 가는 거야.
아, One pedal driving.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어서 조심스러워.
이거 비상 깜빡이 끌게.
뭔가 이 충격 느낌이 G70보다는 부드러운 느낌 아니야?
<laughs> G70이 너무 좀 심하게 다 올라오는.
노면을 너무 그대로 읽어가지고.
내 생각에 차 세팅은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은 것 같고, 그 차는 그 미쉐린 스포츠 타이어 해놨었는데 얘는 사계절 타이어여가지고 좀 덜한 것 같아.
서서히 속도 줄이기.
아, 서서히 줄이기가 안 돼.
회생제동 익숙지가 않아가지고.
서서히 그러면은 엑셀에서 발을 떼야 돼. 아주 서서히.
엑셀 발끝을 엄청 서서히 떼야 된대.
그러면은 엑셀에서 발을 떼기만 해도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 건가?
그럴걸 아마?
되게 운전 이상하게 하는 사람으로 보일 것 같아.
음.
와, 진짜 조용하다.
근데 조용한 건 진짜 만족스럽다.
와.
우리 어항이라 사람들이 다 쳐다봐.
아, 맞네.
TESLA의 어항에다가 지금 약간 운전도 이상하게 해가지고.
<laughs>
할만해?
음.
음, 다행이네.
엑셀에서 발 떼는 게 조금 어색하지만 금방 적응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약간 푹 쉬는 느낌이 드니까 좋은 것 같아.
음, 음, G70 너무 딱딱했어?
그러고 보니까 핸들 포지션을 안 바꿨네. 조금 더 이렇게 내려야겠다.
음,
여기에 핸들 포지션 바꾸는 게 없구나.
그것도 왠지 이걸로 할 것 같아.
음.
여기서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확실히 조금 이렇게 높다. 시야가.
음,
높이서 내려보는, 엄청 높은 건 아니지만.
음. 그리고 보통 이제 지도 안 보면 이걸 켜놓고 다닌다 하더라고.
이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네. 뒷차와의 거리가. 지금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꽤 가깝거든.
음, 음. 그건 하다 보면 감이 오겠지. 코너도 잘 돌았어. 여기 천천히 가. 여기 과속 카메라 작동이 안 돼가지고 30km로 가야 돼.
와, 이거 고속도로 나가서 확 밟으면 얼마나 빨리 나갈지 궁금하다.
오늘 뒤 와서 확 밟지는 못하고.
나중에.
나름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은데 감속이? 발끝 신고? 그 뭐 좀 어렵거나 하진 않아?
어려운 점은 없어.
음, 그 one pedal driving이 익숙해지면 더 편한 사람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
그럴 것 같아. 발 왔다 갔다 안 해도 되니까.
음,
오, 브레이크 안 밟아도 내리막길을 갈 수 있어.
음.
신기하다.
왼쪽엔 네이비이고 저희 차는 검은색인데 검은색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뭐야 이게? 아, 이거 나뭇잎이구나.
응.
그러고 뭐 단차.
단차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는 좁고 여긴 넓어. 이러면 괜찮은 거야?
이 정도는 뭐 얘가 약간 아, 충전구.
이거 그거지. 충전. 와, 멋있다. 이런 데는 되게 좁아, 간격이. 근데 이런 데는 되게 넓어. 원래 이런 건가, 문은?
원래 정품이었대 이게 TESLA.
와, 여기도 되게 넓어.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신경 쓸 것 같진 않은데.
그러면 뭐를 문제 삼는 거야? 지금 여기 이 간격이랑 이 간격이랑 되게 다른데?
맞아 맞아. 이제 이런 거 예민한 사람들은 뭐라고 하는데 뭐 나는 뭐 그렇게 신경 안 쓰이는데.
그냥 카드를 갖고 내리니까 차가 꺼졌어.
근데 이게 양품인지 아닌지는 내일 그 틴팅 맡기면서 그 사람 많이 해본 사람한테 맡기면.
아, 전문가가?
그리고 비닐 떼야 돼.
비닐, 아, 안 돼. 내가 뗄 거야.
다시 씌웠어. 떼줘.
지금?
응. 안 떼고 뭐해. 이런 거 그냥 빨리빨리 떼서 버리는 거야.
근데 원래 비닐이 왜 운전석에만 씌워져 있지?
그러니까 나도 그게 의문이야.
뒷좌석에도 없어, 비닐이.
어.
잘 찍고 있어, 여기?
핸들도 떼.
이거는 칼 같은 거 있어야 될 것 같아.
잘했어요.
하십시오.
깔끔합니다. 여기도 있어, 여기. 이걸로 한번 감사.
뒷좌석에 한번 타볼까? 뒷좌석에 타보려고 왔어.
잘했어요.
오, 여기 진짜 3명은 앉을 수 있겠네.
응. 그래도.
실내등? 그러고 보니까 뒷좌석에 여기 천장에 등이 없어, 유리라서.
아, 그렇구나.
좌우에 등이 켜져. 트렁크 좀 열어주라.
예.
트렁크를 구경해 봅시다. 트렁크 여는 거 찾느라 한참 걸리는 것 같은데.
뭘 넣는 건지 모르겠어.
트렁크 막 물리키로 있는 거 아니야?
물기 하나도 없어.
그래?
야, 여기 요거.
아, 아주 직관적이네. 아, 이거 충전하는 거구나. 충전하는 거. 이게 뭐야? 이거 그거지. 약간 그 돼지코 같은 거.
아, 그거 충전할 때 완속 충전기에 충전할 때 끼는 거야.
이거는, 이거 그 천장에 다 붙이는 건가 봐. 뭔가 천장에 붙이는 것 같은 크기의 게 있어. 그리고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우와. 아, 이걸 이렇게 예쁜 케이스에 넣어놨네. 우산인 줄 알았네.
플로어 매트라고 써있네.
그렇구나.
여벌인가 진짜? 아, 매트 안 깔려있어.
헐.
매트 깔아야 돼 우리가.
직접?
어.
지금 깔 거야?
지금 깔아야지.
배고픈데.
지금 금방 깔아.
매트를 왜 안 깔아놨지?
아, 이게 그 기본 매트 안 까는 사람도 꽤 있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어.
왜 뭐 약간 커스텀한 주문한 그 매트 깔고 그러는 거야?
이게 잘 더러워져가지고 그냥 막 실리콘으로 돼 있는 뭐 그런 거 고무 같은 거 까는 사람들 있어. 더 폭신폭신한 것 같긴 하네.
여기도 비닐이 있었구나.
그쪽 좀 잡아줄래?
응. 됐다.
굉장히 쾌적해 뒷좌석. 비교할 수 없어 G70과.
G70한테 한마디 해.
잘 있어.
그동안 즐거웠다. 케이크 먹자, 케이크. 출고 기념. 기념 케이크.
먹던 케이크이긴 한데.
이거 어제 먹던 케이크이긴 하지만 짜잔! 불 켜자! 편하게.
하얀 좀 싫어하는 것 같아.
아니야. 이거랑 머핀이랑 커피 마실 거면은 내려오세요.
네.
일단 먹읍시다. 너무 배고파. 아, 뜨거. 하루가 지나도 맛있어.
이뻐 이뻐. 다시 봐도 이쁘구만.
이제 지칠공 보이지도 않아.
안 보여.
<laughs>
아무도 안 좋네.
아, 나 이 하늘색 번호판이 너무 마음에 들어.
어.
문을 열어볼까? 문을 열면 소리가 줄어들고.
그러니까 밖에서 뭔가 소음 문제 될까 봐.
오.
음질 괜찮다. 전원 오프 버튼이 여기 따로 있네?
어디 어디? 아, 자동차 전원이야 이게?
그런 것 같은데?
우와. 이거는 이제 자동차라기보다는 전자기기? 이런 느낌이니까. 충전 들어봐, 충전. 배터리 지금 72% 남았고, 인터넷은 뭐지?
인터넷은 인터넷이죠.
우와. 대박. 맞아. 막 여기서 넷플릭스 보고 그러잖아.
엔터테인먼트.
영화관. 우와. 대박이야. 우와. 유튜브 여기서 볼 수 있어. 스크린이 크니까 진짜 좋다. 연결이 안 되지?
실행이 안 되네. 여기 워셔액 넣는 거.
워셔액, 아, 여기도 워셔액은 들어가지.
응. 뭐 별거 없네. 닫으면 돼. 이게 양손으로 이렇게 닫아야 된다 그러더라고. 얘는 자주 안 쓰니까 여기 밑에다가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데다 걸레 같은 거 넣어놓고.
깔끔한 거 좋네.
여기는 너무 커서 좋아. 여기 캐리어 하나 들어갈 것 같아.
작은 캐리어.
이런 장바구니 같은 건 여기다 넣어놓으면 되고, 여기다 우산도 많이 넣어놓는다고 하더라.
깊어가지고.
여기다가 아까 그 커넥터를 꽂아가지고 꽂아야 돼. 저 옆에 TESLA들은 다 그렇게 꽂아져 있어. 여기 충전하고 있다 지금. 4245분 들어갔어.
근데 여전히 G70이 진짜 예쁘긴 해. 되게 세련되고 되게 디테일한 그런 아름다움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게 있어.
비율이 좋잖아, 딱.
비율도 그렇고 훨씬 더 아기자기하고 예뻐. 보석 같아. TESLA는 그냥 약간 심플함?
날씨가 좀 좋아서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진짜 고기가 어떤 맛인지 궁금해.
이 파스타가 너무 맛있게 생겼어.
고기 부드럽다.
그 꾸러미에서 산 거지.
어쩔 수 없지. <laughs> 지금 자동차 앞이랑 전면 옆유리 전혀 틴팅이 안 된 상태로 한 왕복 1시간? 편도 30분?
<clears throat> 굉장히 창피해.
<laughs> 우주선 소리 나.
진짜 잘 나가, 근데. 이게 그리고 G70은 터보 엔진이라서 밟고 한 박자 한 템포 있다가 나가거든. 근데 얘는 밟자마자 나가.
동시에? 근데 고속도로에서는 그렇게 조용하진 않네.
이거 타이어 소리 뭐 이런 거는 어떻게 못 하나 봐. 나름 이중접합유리 들어가 있다고는 하는데. 이거 어떻게 끄지?
아직 하이패스가 없어가지고 현금을 내고 톨게이트를 통과했습니다.
잠깐만. 여기서 그냥 나가는 거밖에 안 되잖아.
200m 이후
들이 유령처럼 인지되고 있어. 유령 같아. 귀엽다.
우회전입니다.
깜빡이 소리 되게 특이해.
잠시 후 법원, 검찰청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이제 누가 봐도 임산부야. 이제 더 이상 기존에 입던 옷들이 맞지 않고 있어가지고 바지는 못 입고 이런 헐렁헐렁한 원피스는 입을 수 있는데 이제 출근할 때나 이럴 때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차가 좀 커가지고.
난 이런 길은 around view가 더 좋은 것 같아. 주차할 때랑.
Around view가 편하겠지?
왜 띵띵거리는 거지?
아, 이거 충돌 방지 그거.
주차 완료. 그러면 이제 P 모드로 하고 그냥 내리면 되는 거야?
응. 사람들이 왜 살짝씩 삐뚤게 되는지 알 것 같아. 그 around view가 없어서.
렉소.
휠까지 되게 정확하게.
꽤 퀄리티가 좋아.